할렐루야. 십이월의 첫날 오늘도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충만하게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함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말씀 욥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욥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오 절입니다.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이 엘리바스의 충고에 대한 욥의 답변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십칠 장 말씀은 이 전체적으로 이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욥의 개인적인 애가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 보응을 요청을 하고 있는 욥의 모습이 등장하고 육 절부터 십 절까지는 친구들에게 자신의 죄 없음을 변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절망 속에서 죽을 것 같은 고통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십칠 장의 내용이, 내용입니다. 이 오늘 욥기 십칠 장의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게 되면은 어느 것 하나 편안하게 읽어 내려갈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 절망스러운 순간에, 그 치욕스러운 순간에, 평가당하는 그런 순간에 욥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고통이 극심하여서 죽음이 다가오는 것 같다. 이제 정말 내가 죽을 것 같다 라고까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십칠 장에서의 욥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절망의 자리, 이 극심한 고통의 자리에서 욥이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욥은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 이 쉬운 성경에서 이렇게 쓰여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 주님, 당신이 친히 나를 보증해 주십시오. 누가 나에게 죄가 없다고 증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 주님, 당신이 친히 나를 보증해 주십시오. 누가 나에게 죄가 없다고 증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욥은 가장 먼저 이 하나님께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는 보증을 달라, 담보물을 달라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나의 무죄를, 나의 억울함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누구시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욥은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나의 억울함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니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자신을 조롱하고 정죄하는 친구들로부터 자신을 변호하시고 도우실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욥은 이 고난의 시작이 무엇인지는 몰랐지만 이 고난을 해결하실 분이 누구인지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시다. 절망의 순간, 고통의 순간에 욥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호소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곤 합니다. 그 중에 히브리서 저자는 고통의 순간을 지나가고 있는 이들에게 이 뜻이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소망을 품으라라고 선포를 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욥이 보증을 원했는데 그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는 변하지 않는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으로 들어가나니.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까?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 뜻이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변치 않으시는 분이시다. 견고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닻이 무엇입니까? 커다란 배가 어마어마한 파도에도 견고하게 버틸 수 있는 힘입니다. 닻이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배를 고정시키기 위한 것이죠. 거친 파도가 몰아칠 때에 악천후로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순간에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그 자리에 멈추어 서서 견고하게 버티게 하는 힘, 그것이 바로 그 견고한 닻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맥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쓰신 흔들리지 않는 약속, 흔들리지 않는 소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당신의 삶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세우라. 그분의 약속은 깨어질 수 없기에 당신의 소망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바람은 여전히 불 것이다. 비도 여전히 내릴 것이다. 하지만 당신은 반드시 일어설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설 것이다. 흔들리지 않는 약속, 흔들리지 않는 소망, 이 책의 제목과 같이 우리의 삶도 흔들리지 않는 약속과 소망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욥은 어마어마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죽음에 이르렀다고 생각할 정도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누구인지 알았고 견고하신 하나님께 시선을 올려드리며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보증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키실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거친 파도가 날 향해 오더라도 그것을 이겨내고 살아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견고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모습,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의 영혼의 든든한 닻이 되시고 소망 되시는 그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올려드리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욥은 이 절망스러운 그 순간에도 의로운 인생을 꿈꾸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다 읽지는 않았지만 육 절부터 이어지는 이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이 욥은 세상에서 자칭 의인이라고 하는 자들의 모습을 보며 절망에 빠지고 낙담에 빠지고 있습니다. 정직하고 의로운 인생이라면 이 자신의 동역자인 욥이 고난당하는 것에 놀라게 되고 함께 울어주게 되고 격려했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친구들은 그러지 않았던 것이죠. 그들은 스스로 지혜자라고 생각하였고 스스로 정결하다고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였지만 정작 욥이 당하는 고통에 대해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정죄하고 그를 핍박하며 그 모든 책임이 너에게 있어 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정죄를 당하였던 욥의 모습이지만 그 욥은 무너지지 않고 진정으로 의로운 삶이, 삶이 무엇인지를 꿈꾸며 소망하고 있는 것이죠. 팔 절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게 된다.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팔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정직한 자는 놀라게 된다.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들 때문에 분하게 된다. 내가 겪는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너희들은 비난하지만 정직한 사람들은 이 일을 보고 너희같이 비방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을 보고 분내게 되고 놀라게 될 것이야. 그러나 진정한 의인은 힘겹고 어려운 일일지라도 그 길을 꾸준히 걸어갈 때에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게 될 것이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의 대답 없는 그 자리에서 어두컴컴한 길을 걸으며 일방적으로 고난당하는 그 순간에 좌절하고 낭망하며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의인의 길에 대하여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진짜 의로운 길이라면 점점 힘을 얻게 되는 인생이 될 것이야. 악인들의 조롱과 정신없는 영적인 침체 가운데에도 의인의 길이 실패치 않을 것이라는 믿음, 소망, 그것을 가지고 나아간 것이 바로 욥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영적인 침체, 고통의 자리, 이 절망의 자리, 그러한 자리에 우리가 있을지라도 의인의 길은 무너지지 않는다. 계속해서 힘을 얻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실패치 아니하시고 견고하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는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절망의 순간, 고통의 순간 가운데 그것을 해결하실 수 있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의 닻이 되시며 흔들리지 않는 약속과 소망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 늘 시선을 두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낙심과 이 절망의 순간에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유일한 분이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할 수 있는 저희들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 제목 가지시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그 욥의 고통스럽고 고난스러운 그 절망의 자리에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신 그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나의 영원한 든든한 닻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우리의 시선을 그 하나님께 두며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저희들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욥은 그 절망의 자리에서 그 힘겨운 그 자리에서 하나님 의로움을 꿈꾸며 소망하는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좌절하며 낭망하며 무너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꿈꾸며 나아갔던 그 인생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낭망의 자리, 고통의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 의로운 삶을 꿈꾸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온 귀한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어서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애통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 귀 기울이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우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귀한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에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아버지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